안녕하세요. TFT 관련 소식이 있을 때마다 여러분들께 전달해드리는 금주의 TFT 소식입니다. 먼저 대회 관련 소식을 전해드리겠습니다. 일 년의 가장 큰 대회인 용의 땅 챔피언십은 십일월 십팔일에 개막합니다. 물론 올해에는 롤드컵, 월드컵 등 볼거리가 많이 있지만 저희 TFT 팬분들이라면 TFT 챔피언십을 놓칠 수는 없겠죠. 챔피언십 출전권을 놓고 시월부터 다양한 대회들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피씨방 토너먼트, 에이티에스, 레전드컵, 엘씨큐가 차례로 진행될 예정이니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가장 먼저 시월 일일부터 펼쳐지는 피씨방 토너먼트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피씨방 토너먼트는 시월 일일부터 시월 이십이일까지 매주 토요일마다 진행됩니다. 마스터 티어 이상만 참여가 가능하고 레전드컵 출전 기회를 부여하는 리그 원과 누구나 참여가 가능한 리그 투가 있습니다. 따라서 자신의 티어와 목표에 따라서 리그 원, 리그 투 중에서 선택해서 참여하시면 되겠습니다. 참가 신청은 디스코드를 통해 할 수 있으며 첫 대회 참가 신청은 구월 이십구일 목요일 오후 열한 시까지 참가 접수를 받고 있으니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또한 참여만 해도 각종 이벤트에 참여가 가능하니 실력이 조금 부족하시더라도 친구들과 함께 참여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세한 내용은 댓글로 디스코드 주소를 남겨드릴 테니 부담 없이 들어가셔서 확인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은 시월 십칠일부터 예선이 시작되는 에이티에스입니다. 총상금 천만 원이 주어지는 대회로 일, 이 등에게는 역시 레전드컵 시드를 제공합니다. 일반 시드는 마스터 이상의 유저 중에서 백이십팔 명을 상위 티어 순으로 자르니 랭크 점수가 높으신 분들은 참가 신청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으로 TFT 리플레이 관련 소식입니다. TFT 디렉터인 모트도그는 구월 십칠일 본인의 트위치 생방송에서 TFT 리플레이 기능에 대한 질문에 개발할 예정이 없다고 답했습니다. 롤에서 리플레이 기능이 거의 사용되지 않기 때문에 티에프티에서는 더더욱 사용 빈도가 적을 것이라는 것이 이유였는데요. 크리에이터인 제 입장에서는 리플레이가 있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많이 했었는데 아마도 개발될 가능성이 높지는 않아 보입니다. 다음은 십이 점 일구 패치에서 변경되는 것들에 대해 공개된 내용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가장 먼저 용술사 관련 시스템 변경입니다. 이제는 용술사 축복을 사용하지 않을 경우 알려주는 장치가 생긴다고 합니다. 사진으로 봤을 때는 반짝이는 효과로 알려주는 것 같습니다. 다음으로 비늘 혐오자 시너지가 이제는 용을 사용하더라도 활성화됩니다. 그동안 비늘 혐오자 기물을 활용하기가 어려운 점들이 많았는데 앞으로 더 다양한 덱에서 사용이 가능할 것 같습니다. 특히 비늘 혐오자의 상징의 경우 활용 방법이 더 많이 생길 것 같습니다. 세 번째로 제이스의 rework 소식입니다. 제이스의 airborne이 삭제되고 스킬 사용 시 방어력과 마법 저항력이 증가하게 됩니다. 빌드 자야 덱에 너무 많은 씨씨가 있는 것 때문에 이루어지는 패치라고 하네요. 마지막으로 육용 시너지가 추가됩니다. 기존에는 오용까지만 있었던 시너지 효과가 육용 시너지를 활성화하면 용기물들에게 추가 효과가 생기게 됩니다. 아직 어떤 식으로의 효과가 있는지 자세하게 나오진 않았지만 육용을 사용하려면 총 열한 자리가 필요하기 때문에 용의 영혼 증강체의 티어가 많이 오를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티에프티와 관련된 소식들을 전해드렸습니다. 이 정보가 여러분들에게 도움이 되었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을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저는 다음에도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